올해 2차 정례회 회기 중인 북구의회가 16일 3차 본회의를 열고 구정에 대한 질의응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구정질문에는 모두 4명의 의원이 나섰는데 질문과 답변의 주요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이동욱 기자입니다.
먼저 최우영 의원은 동행정구역 개편의 향후 계획을 물었습니다. 장기적으로 동통폐합과 분동을 통해 행정구역 불균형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겁니다.
동행정구역의 불균형은 행정서비스의 전달이나 주민의 편의 측면에서 반드시 개선되어져야 한다고 생각됩니다.
답변에 나선 배광식 구청장은 당장은 행정구역 개편을 생각하지 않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행정동이 총 23개를 그대로 운영하면서 앞으로 인구가 늘어나는 추이를 봐가면서 행정수요와 인구 이런 걸 감안해서.
북구의 경우 분동이 필요할 정도로 인구수가 많은 곳은 없다는 이유였는데 다만 지리적으로 떨어진 곳의 경우 분소를 운영해 불편을 줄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서 조명균 의원은 침산일동 일부 지역에 대한 도시가스 공급의 필요성을 주장했습니다.
앞으로 우리 침산 1동이 주민들의 정주 여건을 개선하여 활력이 넘쳐나는 마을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도시가스 확충이 반드시 필요한 만큼 구에서 이를 해소할 수 있는 방안이 있는지 답변해 주시기 바라며.
하지만 조 의원이 지적한 지역에 가스 배관을 묻기 위해서는 개인 소유로 된 도로를 사들여야 하는데 구청에서는 현재 그 절차를 진행 중이라고 답했습니다.
사도 매입이 완료되면은 도시가스 관로 설치를 위한 기반 여건이 조성되어 1641번지 일원에 도시가스를 설치할 수 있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계속해서 박정희 의원은 지역 사회복지시설에 각종 비리 행위가 발생하는 원인과 구청에서는 어떤 조치를 취했는지를 질문했습니다.
지금까지의 점검으로 각 사회복지시설에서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문제는 무엇이었으며 어떠한 행정조치를 취했는지 보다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십시오.
5건의 중대한 위법 행위는 경찰에 수사 의뢰하고 1천여만 원의 보조금 환수와 9천여만 원의 기계 설비를 공매 처리하는 등 재정적 처분을 실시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안경환 의원은 문화예술산업의 중요성을 언급하며 북구의 현 상황과 앞으로의 계획을 물었습니다.
타 기초정부의 문화예술 예산과 우리 북구의 예산을 비교했을 때 적정하게 또는 집중해서 편성하고 있는지, 앞으로의 계획 방향을 어떻게 세우고 있습니까?
이에 대해 구청 관계자는 문화예술 분야 예산은 90억 원 정도로 전체 예산에서 차지하는 비율은 타 구군보다 낮지만 예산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각종 공모 사업에 적극 응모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HCN 뉴스 이동욱입니다.